3을 찾으세요. 83 친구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자, 83보다 오큰수. 오큰수 어디 있어?
88.
오, 88. 빙고. 또 한 번 더 들고.
작은 수 없어요?
얼마를 빼면 몇일까요?
9.
80 몇이겠네.
81, 81.
그건 모르지, 아직. 아니야. 이거 카드 이제 넘길 거야, 선생님이. 자, 갑니다. 90 빼기 3은 90에서 77이요.
87. 87. 87.
87, 그죠? 자, 80 빼기 6.
자, 여기서 80, 74.
그렇지, 74.
74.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60으로 가세요. 60. 60으로 이동.
60 됐어요. 여행 갔어요.
오케이. 자, 이제 카드 오픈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60 빼기 8. 얼마예요?
62. 아니, 52.
2.
52.
그렇지. 52. 더 커지면 안 되잖아.